여기 지름길이야. 동학사 가는 거. 이게 내가 잡는 방법이야.
알겠어, 빨리 먹어봐. 한 입에.
예. 민물고기 뼈째 회 시식하겠습니다.
오케이.
오,
먹어, 먹어. 아, 아, 아!
자연의 맛이,
<laughs>
흙맛이 느껴져.
흙맛이야. 맛있어?
먹을만해. 들깨 칼국수랑 해물파전 파는데 맛있어. 난 프로비던스도 좋다. 야, 이거 봐. 동굴 누가 만든 것 같아, 인위적으로.
응.
여러분 보십시오. 여기에 누가 살았던 것 같습니다. 흔적이 있어요.
네가 살던 데 아니야?
제가 묵었던 데기도 하고. 뭐가 다 떠다닌다. 샴푸야 뭐야? 세제인가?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 불어. 하나도 안 보여.
바람길이 통하는 거 보면 출구는 가까이 있어요. 어? 노천탕 있어요, 여러분.
어, 어.
네?
몰라. <laughs> 6.25 때.
지금 이런데 돌틈 사이에 뭐 큰 거 있을 것 같아. 메기 같은 거. 형, 이 고추가 보이십니까? 여기에 주인이 있습니다. 주인이 없는 집이 아니라고요. 뭐 소금쟁이도 있네요. 소금장이 찍혀요?
안 지켜.
심의 걸리는 거 아니야? 자세가 어떻게 된 거야? 얼굴을 파묻었는데? 똥꼬에다가? 아, 차가워.
별로 안 되네.
팬티 젖었는데?
저까지 가봐.
까치발 들고 있어.
시원해?
썸네일샷?
응.
저기 있네, 다. 텐트 명당 자리다, 신유.
응.